네, 안녕하세요. formakers입니다. 음, 오늘의 시작은 그 아지트, 공부, 공부에 대해서 한번 이야기하겠습니다. 공부. 일단 아지트라는 단어를 제가 얘기할게요. 아지트라는 단어를 그 구글에서 검색을 하니까 이렇게 나오네요. 비밀 결사나 공작원들이 비밀 작전을 수행하기 위해 작전 지역 내에 마련한 소규모 접선 장소를 일컫는다. 이런 근거지를 아지트라 부른다 라고 얘기하네요. 뭐 아지트를 얘기하려는 게 아니고 <clears throat> 갈수록 공부를 해야 되는, 어, 이유라고 그래야 되나? 이유라기보다는 그냥 뭐 즐거움이 될 수도 있고 행복이 될 수도 있겠죠. 어, 정말 요즘에는 그 정보라는 게, 지식 정보를 습득할 수 있는 게 너무나 정말 너무나 잘 되어 있는 것 같아요. 너무나 잘 되어 있는 것 같아요. 그 뭐 인터넷이나 뭐 유튜브 이런 그 영상 자료들 마음만 먹고 찾아 들어가면 정말 자기가 원하는 자료들 배울 수 있는 것들이 너무나 잘 만들어져 있는 것들이, 다른 사람들이 이렇게 해놓은 것들을 정말 쉽게 그냥 바로바로 시간 뭐 제약 없이 자기가 정말 마음만 먹는다면은 들어가서 찾아보고 따라해보고 배울 수 있는 것들이 너무나 정말 많은 것 같아요. 뭐 그 책, 책이 될 수 있고, 뭐 책보다는 뭐 영상을, 뭐 저는 유튜브를 이렇게 하기 때문에 유튜브를 주로 거의 많은 정보들을 유튜브를 이렇게 보면서 다른 사람들이 해놓은 것들, 하고 있는 것들, 그리고 저, 저는 또 저 나름대로의 배운 것들을 또 유튜브를 통해서 공유를 하려는 것들이 있는데, 이런 공유가 너무나 잘 되어 있는 것 같아요. 이걸 안 한다? 이걸 안 한다? 어, 그건 잘 모르겠어요. 왜냐하면 그걸 해본 입장으로서는 어, 안 할 수도 있겠죠. 안 할 수도 있겠지만은 어, 공부를 많이 하게 돼요. 같은 저 분야의 그런 것들을 어, 한번 해보면 이게 몸에 습관이 되어 있으면, 공부라는 것도 습관이 되어 있으면 계속 하게 됩니다. 이게 습관이 안 되어 있으면 안 하는 거고, 뭐, 뭐 이게 그 습관화 시키는데 최소 뭐, 뭐 몇 년이 될 수 있겠지만 그래도 몇 달 이상은 계속 해야지 뭔가 습관화가 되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합니다.
그 저도 이 그 뭐 내 직업 직업 이 일을 한 거의 뭐 오랫동안 같은 한 분야에서 일을 계속했지만은 아, 지금은 뭐랄까 그 긴 시간 동안 배웠던 지식들을 지금은 뭐 예를 들면은 한 이십 년 걸렸다 그러면 지금은 한 일 년이면 뭐 습득을 하지 않을까 쉽게. 어. 물론 이제 그 쌓아온 노하우나 이런 것들이 있기 때문에 이렇게 한번 보면 아 이거 이렇게 하고 이렇게 이런 식으로 했구나 이런 식으로 했구나 그 그런 것들이 어떤 그 기간이 있었기 때문에 그런 것들을 알 수 있겠지만 아무튼 그거는 계속 관심 있고 집중해서 하다 보면은 그런 것들은 판단 능력이나 이런 것들은 키워지는 것 같아요. 그래서 습관화 시키는 게 매일 하는 게 중요하다고 생각해요. 아 정말 이거는 너무 이게 이 큰 거기 때문에 이 한마디로 이 표현은 안 되지만은 아 정말 좋은 시대다. 정말 이거 뭐 마음만 먹으면 정말. 그래서 저도 이제 막 관심 있는 것들은 그 전혀 모르는 상태에서 지금 백지 상태에서라도 뭐 그냥 배우려 하거든요. 코딩 뭐 코딩이나 이런 것들 전혀 해본 적도 없고 컴퓨터에 잘 익숙하지도 않고 하지만 뭐 프로그램 뭐 이런 거 C 언어 프로그램 이런 거 정말 익숙하지 않지만 매일 하는 거예요. 저 한 일 년 이상 뭐 일 년 이상 계속 잘 모르지만 관련된 책들, 유튜브 영상들 이렇게 보면서 이렇게 하는데 계속 하다 보면은 그런 것 같아요. 아, 내가 필요한 것은 내가 할 수 있겠구나. 어, 내가 필요한 부분, 뭐 전혀 모르는 분야가 아니고 내가 아는 분야에서는 접목시킬 수 있겠구나. 이게 중요하네요. 공부를 해놓으면 내가 아는 분야에 대해서는 내가 정말 관심 있고 그래도 내가 뭔가 이렇게 어, 이 분야의 이 부분에 대해서는 내가 정말 좀 자신 있다? 뭔가 있다, 있다라는 판단이 들면 다른 것을 가지고 융합시키고 이렇게 응용하는 거는 정말 쉬울 것 같아. 아, 이거 내가, 내가, 나, 나한테 한번 접목시켜 볼까? 내가 하고 싶은 일에 한번 접목시켜 볼까? 뭐 그것이 뭐 기계를 만들든 뭐 뭐를 만들든 간에 한번 접목시켜 볼까 하면은 찾아가서 검색해서 한 뭐, 뭐 며칠이 될 수 있고 뭐 금방금방 접목시킬 수 있는 것 같아요. 그 기, 그 능력을 키우는 게 중요한 것 같아요. 예, 다른 게 아니고 그렇게 응용을 시킬 수 있는 능력을 키우는 게 중요한 거지 다른 게 중요한 게 아니고 물론 그 능력을 키우기까지가 이제 시간이 좀 투자가 돼야 되는 거겠죠. 음, 그것이 매우 중요한 것 같아요.
아, 자, 뭐 이거 뭐 얘기가 잘 이게 전달이 되었을지 모르지만 아무튼 공부가 중요하다. 습관, 공부 습관, 그리고 뭐 널려 있다. 배울 수 있는 기회들이 널려 있는데 왜 안 한, 안 하, 왜 안 하냐는 것보다는 어, 한 단계 한 단계 한 단계 한 단계 밟아가는 게 중요할 것 같다는 생각이 듭니다. 네, 오늘 영상은 여기서 마치겠습니다. 저는 또 바로 또 아침 공부를 해야 되기 때문에 영상을 짧, 짧게 찍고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. 지금 코딩, 저도 이제 코딩 공부하고 있습니다. 코딩, 코딩. 한 시간 이상씩 코딩 공부는 꾸준히 일 년 이상 계속 하고 있습니다. 여러분 화이팅 하십시오. 감사합니다. formakers입니다. 구독과 좋아요도 부탁드립니다.